찬바람이 불어오는 요즘, 동해엔 새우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깊은 동해바다의 맛을 가득 담고 올라온 녀석, 홍새우가 바로 그 주인공이죠.
홍새우는 이제 양념도 하고 이제 튀김도 되고 뭐 쪄서도 잡술 수 있고 소금구이도 되고 인기가 많으니까 나오면은 금방금방 팔리니까 잘 안 보이죠.
먹음직스러운 빛깔, 그리고 한 입 베어물자마자 입안 가득 퍼지는 부드러움 때문에 자꾸만 손이 간다는 동해 홍새우.
다른 지역에서는 잘 안 나는 고기예요. 동해안에서만 나는 고기인데 동해안 중에서도 묵호가 제일 좋아요.
동해바다를 붉게 물들인 오늘의 주인공, 홍새우를 찾아 떠나봅니다. 동해바다가 내어주는 제철 수산물이 가득한 곳, 동해시 묵호항. 밤새 조업을 나갔던 배들이 하나둘씩 항구로 돌아오며 이른 새벽부터 묵호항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갓 잡아 올린 물고기들로 생명력이 넘치는 항구. 이곳에선 진풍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생선을 나르는 리어카마다 산소통을 매달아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선함이 생명인 활어를 산지에서 잡아 올린 상태 그대로 이동시키기 위함이죠.
어, 저희가 활어센터가 가깝기 때문에 리어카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부터는 활어, 살아있는 고기 이제 광어, 우럭, 도다리 이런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홍새우는 보이지 않네요.
어, 홍새우를 잡는 배는 새벽 네 시에 출항을 해서 이제 열, 오후 열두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입항을 해서 위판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기다리던 홍새우는 보이지 않았지만 밤새 잡아온 생선들을 경매에 붙이기 위해 분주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항구를 잠시 뒤로 하고 수산시장으로 발걸음을 돌려봤습니다. 과연 이곳에선 홍새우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요새 최고 인기는 대게가 최고 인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새우, 뭐 명절이 다 오니까 문어도 인기고. 홍새우는 이제 양념도 하고 이제 튀김도 되고 뭐 쪄서도 잡술 수 있고 소금구이도 되고. 새우배는 지금 한 시간 좀 넘어야지 들어오는데요. 네, 인기가 많으니까 나오면은 금방금방 팔리니까 잘 안 보이죠. 옛날처럼 많이 나질 않으니까.
이처럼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좋은 홍새우지만 예전과는 다르게 어족 자원이 풍족하지가 않아 배가 들어오는 때를 놓치면 그마저도 만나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점심 무렵 다시 찾은 묵호항. 어두운 밤바다에서 활발히 움직이는 홍새우를 잡기 위해 새벽 네 시부터 조업을 나간 배들이 다시 항구로 모여드는 시각. 동해바다를 붉은 빛으로 물들인 홍새우를 드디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어, 뭐 새벽 네 시 내가 출항해가지고 나와갖고 이 홍새우는 밤에 안 들고 날에 새야 된다. 우리 어구 방법이 이제 저희만 어구 방법으로 잡죠. 이 줄로 다 뻗친다고요.
네네.
다 뻗쳐갖고 이 어구를 투망해갖고 그래갖고 이제 끈다고 한, 한 사십 분, 한 시간 꺼, 꺼가 이제 양봉하면 그때 이제 줄 또 이거 다 같이 감아야 돼요. 수심이 한 이백오십 미터, 이백오십, 삼백.
이백오십 미터.
그 사이에 이제 잡는데, 이백에서 한 삼백 사이 잡는데, 그 물, 그물을 이제 줄로 해갖고 그 땅에 깔아야 된다. 바닥에 깔아갖고. 그래서 특징은 뭐 없고, 요, 요 새우는 일 년 연중 나는 거고, 독도새우는 우리도 여기 독도새우를 한번 잡는데, 한 유월 달 되면 이제 조금씩 나요. 독도새우는 이제 크고, 요 홍새우는 딱 그거, 그 종류라. 그 이상 크지도 않아. 그, 그런 차이점이. 지금 알이 있을 때 있고, 저 알이 이제 파래, 파랗다가 하얀 색깔로 변하면 이제 알을 산다고요. 이제 산란 해, 해, 해가 아프면 또 알이 없다고. 곧 좀 있으면 또 알이 차고, 한 이, 삼 개월 있으면 또 알이 또 차고 그래. 많이 나고 적게 나고 그 차이점이고, 연중 나는 연중.
닭새우, 꽃새우, 참새우 등과 함께 도화새우과에 속해 있는 홍새우. 도화새우과 새우 중에선 가장 대중적이고 저렴해 비교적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이 홍새우입니다. 먹을수록 달콤하고 청량한 맛을 지니고 있어 동해 어민들에겐 단새우, 홍새우로 불리지만 이 녀석의 진짜 이름은 바로 북쪽 분홍새우. 북쪽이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수심이 깊고 차가운 바다를 좋아해 동해바다에서 만나볼 수 있답니다.
배가 새벽에 출항을 해서 저희 쪽에 이제 잡아서 와서 위판을 올리면 중매인이 그거를 구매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해가지고 상품을 만듭니다. 상품을 만들어서 이제 제 이제 사, 쌓아놨다가 그 다음에 다시 차로 해가지고 각 지역으로 분배하는 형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는 이제 물량에 따라 틀린데 많이 나면 많이 날수록 이제 값, 값, 가격은 이제 조금씩 떨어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물량이 적다 보니까 가격이 한 좀 세게 나가는 편이죠. 지금 현재는 여름하고 지금하고의 차이는 이제 엄청나죠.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동해안의 새우류 중 도화새우 다음으로 최대 어획량을 보이고 있는 홍새우. 한 번에 낳는 알의 수도 많기 때문에 다른 새우류에 비해 어획량이 높다는데요. 다만 잡히면 금방 죽는 성질 때문에 활어로는 보기 어렵고 대부분 선어로 유통되어집니다.
아침 새벽 네 시 돼서 수업 출발해서 잡아 들어온 고기라서 아마 다른 포구보다 고기가 더 생생하고 깔도 더 좋을 거예요. 아마 이게 우리가 여기서는 이게 대사라 그러는데 다른 지역에서는 잘 안 나는 고기예요. 동해안에서만 나는 고기인데 동해안 중에서도 묵호가 제일 좋아요. 동해가, 여기가. 왜 그러냐면 어, 모든 작업 조건이라든가 이렇게 물을 봐서는 같은 동해 아니라도 새우가. 서울 상계시장 노량진, 노량진 가락, 청량리. 저희들은 올라가는 거는 거의 다 시판들은 거의 다 서울 상계시장으로 가요. 인기가 많아요. 보기도 좋잖아요. 이쁜 게 바가스름한 게.
표면은 잔무늬가 없고 깨끗하며 익히지 않아도 그 자체로 붉은 빛을 띠는 홍새우. 다른 새우류에 비해 껍질이 얇고 살도 무르지만 맛에 있어선 어느 새우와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는 녀석이죠.
저희 홍새우는 보통 보면 구이로도 많이 먹기도 하지만 신선하면 생새우를 해서 회로도 많이 먹고, 아니면 좀 뒀다 오래 먹으려면 간장새우를 담아서 오래 뒀다가 묵혔다가 반찬으로 해가지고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해에선 홍새우를 어떻게 즐겨 먹을까요? 부드러운 껍질과 사르르 녹는 식감을 자랑하는 홍새우는 먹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특유의 단맛 덕분에 요리를 했을 때 감칠맛이 배가 된다는 홍새우는 주로 밥 반찬인 장으로 담가 먹습니다.
깨끗한 물로 세척한 홍새우를 밑간을 한 간장에 푹 담가 이 일에서 삼 일 동안 냉장고에서 숙성시켜주면 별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 최고의 밥도둑, 간장새우가 완성되죠. 간장에 칼칼한 고춧가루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준 다음 간장새우와 마찬가지로 홍새우를 넣고 삼 일에서 사 일 동안 숙성시키면 최고의 별미, 양념새우장이 됩니다.
이 홍새우, 간장새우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거는 이제 저도 이제 먹다 보니까 요렇게만 먹으면 이제 어, 물리기도 해서 그 날치알밥이라고 있어요. 간장 양 날치알밥 비벼가지고 새우살을 그 위에 올려서 같이 이렇게 그 초밥처럼 새우살을 올려서 주먹밥에 해가지고 드시면 또 그 나름대로 또 새우 맛이 또 괜찮더라고요.
쌀쌀한 날씨에 꽁꽁 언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홍새우탕. 몸통 부분의 껍질을 제거한 뒤 홍새우 모양을 그대로 살려내 튀긴 홍새우 튀김. 동해바다의 신선함을 그대로 담은 홍새우 회와 찜까지 다양하게 맛볼 수 있죠.
얘네들은 보다시피 새우가 자라 보이지만도 껍질이 걔네들보다 얇아요. 얇고 속살은 걔네들보다 더 이렇게 토실토실하고 꽉 차 있다는 느낌. 머리에서 발끝까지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 예.
단맛이 강하고 녹진한 살 덕분에 여러 가지 음식으로 맛볼 수 있는 이 홍새우 하나면 동해의 겨울 밥상이 더욱 풍성해지겠죠. 단단한 겉모습과는 달리 부드러운 속살 자랑하며 미식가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새우. 깊고 진한 바다의 맛을 그대로 담고 동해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있죠. 다양한 조리법으로 맛과 영양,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홍새우의 무한 변신. 추위로 잔뜩 웅크려진 몸을 달달한 동해새우로 사르르 녹여보시면 좋겠습니다.